어, 어쩌지? 어, 왜 내가? 일반 대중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리파라의 대참사성돈 이민트님이 활약에 저지하겠어요. 야, 위험하니까 이제 그만해. 우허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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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쩌지? 언니 아직 멀었나? 어머, 언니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군요. 민트, 그렇지 않아. 야! 그만하지 않으면 돈이 용서하지 않을 거야. 아예 못하잖아. 여기 성기 그림 제가. 당신 거기 무릎 꿇으세요. 으어 으어 으. <laughs> 너도 아예 못하잖아. 으, 뭐예요? 너야말로 뭔데? 아, 어? 도순이 먹지 마. 어, 에, 아, 오, 페퍼가 눈을 먹고 있잖아. 그만하세요. 불에 익히지 않고 먹다니 엄청 야만스럽군요. 어? 에, 어? 아, 전 언제나 정말 좋은 식단을 하고 있지만 맛이 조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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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금 어, 먹히고 있어. 에? 불길이 불길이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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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전신세척 민트샥샥 민트샥 민트샥샥 민트샥 민트샥샥 민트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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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샥샥
어, 저게 뭐야?
저건 물고개다.
민트샥 민트샥샥 물고개 민트샥샥 민트샥
물고개?
에도시대부터 전해져 내려온 물 다루기 고개로 물마술이라고도 하지.
민트샥샥 민트샥 민트샥샥 민트샥 민트샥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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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샥 민트샥샥 민트샥 민트샥샥 전신세척 민트샥샥.
아마 치리는 결벽증이라 항상 의상에 세차 장식을 달고 있을 거야, 뿌리. 아직 한개 잡았니? 불이 꺼지고 있어.
와, 치리짱 굉장하다. 세척 끝. 민트샥샥. 어, 설마 얘한테 저런 기술이 있었다니.
음, 저 녀석 굉장하다.
어허허허. 이쯤이야 별거 아니랍니다.